온라인 라이브 카지노. 실시간으로 이용하는 라이브 카지노의 최대 장점은 PC와 모바일만 있으면 장소 시간 불문 이용 가능하다는 점이다. 실제 딜러들과 간단한 채팅도 가능하고 풀 스크린으로 생생한 라이브 장면을 볼 수 있다. 그렇다면 라이브 카지노를 이용하기 위한 조건은 무엇일까? 업체 선정 기준 3가지. 첫 번째, 자본력. 자본력의 크기에 따라 먹튀 가능성이 생기기 때문에 항상 자본력과 더불어 장기간 운영해온 사이트를 이용하는 것이 가장 마음 편히 걱정 없는 플레이를 할 수 있다.
음,
이는 카지노뿐 아니라 스포츠, 미니게임도 해당된다. 두 번째, 보안. 보안도 중요한 요소 중의 하나인데 개인과 법인 계좌를 사용하고 회원의 안전을 위해 일정 기간 사용하고 폐기하고 또 다른 계좌를 만들 수 있는 것이 안전의 중요한 포인트이다. 세 번째, 정식 라이센스. 라이브 카지노를 지원하는 제작사가 공식 제작사인지 확인해야 한다. 사이트 자체적으로 운영하는 게임은 위험하기 때문이다.
음,
그래서 필히 정식 라이센스를 제공받는 사이트에서 이용해야 한다.
음.
그 외에도 중요한 부분이 많지만 항상 세 가지를 필수적으로 염두하여 꼭 본인의 기준에 맞는 곳을 선별하기 바란다. 그리고 그런 기준이나 선택이 애매모호하다면 꼭 메이저튜브에서 제공하는 사이트를 이용하길 추천한다. 메이저튜브에서 보증금 예치 완료 후 사이트를 실제로 이용하여 자본력 보안 정식 라이센스를 사용하는지 확인 후 보장받고 올린 사이트이기 때문이다.